첫 번째는요, 고시 공부나 아주 중요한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경우, 그럴 때 상황 이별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나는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연애를 하게 된다면 데이트도 주기적으로 해야 할 것이고 연락도 때마다 주기적으로 해야 하고 시간적인 할애는 물론이고 또 물질적인 것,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일정 부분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연애 자체가 공부에는 방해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중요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에는 연애를 시작하는 경우가 드물어요. 그렇지만 연애를 하던 와중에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라면 그간 해왔던 것들을 못 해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런 행동들이 우리 관계에 피해를 줄 수 있으니 연애 관계를 이어가기가 어렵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거고요. 또 이전만큼 연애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라면 내가 공부에 몰입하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상황적으로 이별을 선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내가 그런 상대방을 배려해 주고 싶어서 너는 그냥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돼. 그냥 내 옆에만 있어줘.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 말 자체가 이별을 야기시킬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상대방이 공부를 하는 입장이라 수입이 없어서 데이트 비용을 내가 다 부담한다고 쳐요. 그런 게 점점 쌓이다 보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부채감이 쌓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내가 금전적으로 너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요. 계속 받기만 하고 내가 줄 수가 없다면 보통 상식의 인간이라면 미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을 거예요. 또 성향에 따라 자격지심이 발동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동등하지 않은 관계는 건강하게 오래 이어가기가 어렵습니다. 오히려 이런 경우 상대방의 부담과 부채감을 최소화하기 위해 만남의 횟수를 줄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서운함을 느끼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서운함을 표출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힘든 사람을 더 궁지에 몰아넣는 것과 마찬가지예요. 또 내가 물질적인 것은 모두 부담할 테니 너는 그냥 시간만 내달라. 이런 말도 좋지 않습니다. 부채감도 부채감이지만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물질적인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일 겁니다. 기다려주시면서 힘이 되어주고 내 할 일 열심히 잘하고 상대가 공부에 충분히 몰입할 수 있도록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시며 지내시는 분들이 어려운 상황을 잘 무탈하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잘 지나보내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상대방을 위한 진짜 배려가 무엇인지, 상대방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판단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